스타크래프트 원과 스타크래프트 투의 만남, 스타원 vs 스타투. 오늘은 지난 월간 대회에서 있었던 경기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신 진영 파란색 스타원 프로토스 대한민국의 김도우 선수이고요. 그리고 하단에 위치한 빨간색 스타투 테란 폴란드의 스피릿 선수입니다. 두 선수 모두 현역 프로게이머 선수이고 또 스타원 스타투 대회에 자주 참여하는 선수들이어서 오늘 또 어떤 경기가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되고요. 일반적으로 스타원 프로토스 대 스타투 테란은 스타투 테란이 유리하다라는 평가를 많이 받는 그런 매치업입니다. 왜냐하면 해병불곰 의료선 이 조합이 갖춰지면 스타원 프로토스가 기동력에서 스타투 테란을 따라가기 정말 어려운데 과연 김도우 선수가 어떤 해법을 또 보여줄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김도우 선수는 게이트웨이와 assimilator 지어주고 있고요. 스피릿 선수 역시 병영과 정제소 지어주고 있습니다. 이러면 초반에 사실 가장 정석적인 플레이죠. one gate 더블과 사신 더블. 이 맵이 삼 인용 맵이기 때문에 정찰의 방향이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은 one search로 정찰을 해주고 있는 김도우 선수이고요. 그리고 스피릿 선수는 해병을 먼저 찍어주네요. 사신을 먼저 찍지 않았다는 거는 뭐 팩토리를 자, 타이밍을 좀 빠르게 당겨주는 그런 빌드죠. 자, 좋습니다. 김도우 선수 역시 정찰 후에 probe를 바로 빼주고요. 그리고 스피릿 선수는 해병으로 지금 정찰을 해주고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특이한 모습이네요. 원래 사신이나 일꾼으로 정찰을 해주는데 이 해병으로 정찰을 합니다. 근데 해병은 또 발이 느리기 때문에 dragoon에 잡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해병 정찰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데 일단은 해병으로 자, 위치 확인해 줬고요. 근데 dragoon이 나왔습니다. dragoon이 해병보다 훨씬 빠르기 때문에 이거는 잡힐 수 있겠는데요. 이거 해병 한 마리 따이고 시작하는 게 굉장히 크거든요. dragoon이 해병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지금 벙커를 짓지 않았기 때문에 스피릿 선수는 어, 이 dragoon 압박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브레브라 자, 땅거미 지뢰 뽑아주면서 수비를 해주려고 하는데 자, dragoon 자, 그래도 지뢰가 나오면서 수비가 좀 되고 있는 모습이죠. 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자, 지금 지금 땅거미 지뢰와 기싸움을 해주고 있어요. Dragoon 두 마리까지 나왔고요. 이거 여차하면은 뭐 Dragoon으로 몸빵을 하면서 이 땅거미 지뢰를 또 잡아줄 수 있는데, 자, 오, 근데 Dragoon 몸빵 대신에 probe를 이용해서 지뢰, 오, 지뢰 잡아줬어요. 저 지금 삼드라 대 오해병이면은 계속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죠. 하지만 탱크가 나오면서 수비를 해내고 있는 스피릿 선수이고요. Dragoon의 사거리 업그레이드도 얼마 남지 않았죠. 자, 그러면서 바이킹까지 뽑아주네요. 바이킹을 뽑은 거는 사실 이 리버를 좀 맞춤 해주려는 그런 플레이죠. 리버를 스타원 프로토스가 웬만하면 리버를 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바이킹을 뽑아준 건데, 일단 리버를 가지 않고 아둔과 포지를 지어줍니다. 이러면 빌드 싸움에서 김도우 선수가 확실히 유리하게 지금 가져가고 있죠. 완전 지금 스피릿 선수는 리버 맞춤으로 플레이해주고 있거든요. 바이킹 두 마리 찍으면서 마린 탱크 러쉬를 지금 가고 있는데, 지금 김도우 선수는 Dragoon과 게이트웨이 지상병력에 지금 집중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 그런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병력이 갈리게 되면은 이거는 김도우 선수한테 그렇게 좋지 않은 그런 상황이죠. 시즈 모드 해주면서 천천히 들어가는 스피릿. 김도우 선수는 이제 Dragoon을 빼주고 있는데 여기서 probe 피해를 많이 받으면 안 돼요. Dragoon이 얼마 없다는 걸 보자마자 시즈 모드 풀고 올라가고 있죠. 그 추가 병력은 Dragoon으로 끊어주고요. 자, 여기서 계속해서 압박해 들어오는 스피릿 선수이고요. 오, 근데 Dragoon이 잘 덮쳤어요. Dragoon 탱크 일 점 사 그리고 probe가 나왔기 때문에, 야, 이거는 잘 막은 것 같은데요, 김도우 선수. 이게 사실은 어, 마린과 이 바이킹이 Dragoon과 좀 싸워줬어야 되는데 이 탱크를 보호해주지 못하면서 스피릿 선수가 병력을 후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이러면 김도우 선수의 상황이 정말 좋죠. 왜냐하면 지금 세 번째 확장도 돌리고 있고 probe 피해는 받았지만 이제 금방 복구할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발업 zealot, zealot이 발업까지 됐어요.
압박해 들어오는 스타원 프로토스의 병력들이고요. 추가 zealot이 지금 오고 있기 때문에 입구를 그렇죠, 막지 않는다면 이거 한 방에 뚫릴 수도 있습니다. 자, 벙커 깨주면서 들어오는 스타원 프로토스의 병력. 자, 근데 여기서 탱크 일 점 사. 자, 근데 밴시가 나오네요. 아, 그리고 밴시가 이런 식으로, 와, 그 와중에 또 probe를 털고 있는 상황이고요. 야, 이 늦은 밴시. 이게 굉장히 많이 휘둘립니다. 사실 스타원 프로토스에게는 점멸, 이제 점멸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밴시를 뽑게 된다면 휘둘릴 수밖에 없거든요. dragoon은 그렇게 기동력이 좋은 유닛은 아닙니다. 지금 그리고 옵저버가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probe를 잡히고 있고요. 그래서 스타원 프로토스는 옵저버의 스피드 업그레이드나 어, 이런 것들 필수인데 일단은 업그레이드 해주진 않고 있고요. 그리고 밴시는 또 살아갑니다. 어, 그리고 밴시가 한 마리 더 들어옵니다. 야, 이거 지금 스피릿 선수의 견제가 잘 먹혀 들어가면서 분위기가 한 번에 뒤집히는 그런 상황이죠. 이 세 번째 사령부가 이미 올라가 있고 스팀팩과 barracks 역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하이템플러나 이런 것들이 추가되지 않는다면은 김도우 선수가 굉장히 쉽지 않아진 그런 게임입니다. 이런 밴시 플레이가 정말 좋네요. 역시 와, 테란은 견제다 라는 거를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swap을 해주면서 유닛의 조합을 좀 바꿔주고 있는 스피릿 선수. 뭐 탱크 위주의 병력보다는 마인, 지뢰 이런 것들이 좋긴 하거든요. 어쨌든 스타원 프로토스는 zealot 위주 그리고 하이템플러 위주 이런 식으로 플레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는 확실히 탱크보다는 지뢰가 좋은 상황이고요. 그러면서 유령사관학교까지 올라갑니다. 세 번째 확장을 가져가면서 이제 유령까지 추가해주고 있고요. 스타원 프로토스는 이제 셔틀과 templar를 최대한 잘 활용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셔틀과 templar의 psionic storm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게이트웨이가 조금 더 필요한 상황이에요. 어쨌든 물량전을 해주려면은 다수의 게이트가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스타원 프로토스에게는 차원 관문이 없기 때문에 게이트웨이를 많이 늘려주는 게 필요해요. 그리고 이 지게 로봇 때문에 미네랄 수급량에서는 따라갈 수가 없긴 하거든요. 미네랄이 쭉쭉쭉 지금 들어오고 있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김도우 선수에게는 이 셔틀 templar의 활용이 정말 중요해진 상황이고요. zealot과 dragoon 그리고 셔틀 templar, 고스트가 나오기 전에 조금 바꿔주는 플레이를 해주고 싶어하는 김도우 선수인데 수비 라인이 굉장히 두텁습니다. 자, 그래도 여기 있는 감지탑은 파괴해줄 수 있겠네요.
어, 그런데 여기서 셔틀 Templar 제대로 들어가는데요. 야, Psionic Storm 한 번에 열여덟 마리 죽어나갑니다. 야, 이러면 스피릿 선수는 그렇죠, 이거 나가야죠. 이거 어쩔 수 없죠. 이거 일꾼이 열여덟 마리가 잡힌 거는 정말 큽니다. 그래서 지금 Templar의 Psionic Storm이 없을 때 치고 나가는 스피릿 선수. 오, 여기서 병력이 갇혀버리면 안 되겠죠? 뒤로 빠지고요. 이거 병력이 근데 정말 많거든요. 지금 스피릿 선수의 병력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고스트도 있고 이런 High Templar Psionic Storm이 정말 중요해진 상황인데, 와, 이거를 막을 수 있을까요? 지금 병력 정말 많거든요. 아, 그리고 병력이 또 갈리는데요. 야, 여기서 병력이 또 갈립니다. 지뢰가 먼저 심어지고 싸움이 일어나면은 이건 테란한테 무조건 유리한 상황이거든요. 자, 이 추가 병력, 추가 병력 끌어주는 건 좋아요. Zealot. 자, 근데 마인에, 마인에 터져나가는 Zealot들, 셔틀 Templar Psionic Storm! Templar의 Psionic Storm! 아, Psionic Storm! 이야, 천지스톰으로 이걸 막아주는데, 여기 김도우 선수. 굉장히 큰 위기였었는데, Templar의 Psionic Storm으로, 이야, 이걸 또 막아줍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서 또 스피릿 선수가 일꾼 숫자를 굉장히 잘 따라왔고 네 번째 확장을 또 가져갔기 때문에 아직은 어, 안심하기 이른 상황입니다. 이제 Templar의 Psionic Storm이냐 이엠피냐 이 싸움이었는데 김도우 선수가 굉장히 침착하게 스톰을 잘 썼고요. 그리고 이런 견제들은 지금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지금 스피릿 선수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의료선을 돌리면서 플레이를 해주고 있고요. 김도우 선수는 자, 이제 Templar와 Archon 대동해서 공격 갑니다. 지킬 수 없다라는 판단을 하자마자 바로 들어버리고요. 스피릿 선수. 와, 이러면서 Corsair로 이 의료선을 견제해주는 플레이는 정말 좋고요. 야, 근데 Corsair가 잡히면서 그래도 여기는 수비를 해냅니다. 정면 지역은 Dragoon으로 계속해서 압박해주고 있고요. 아, 그런데 추가적으로 오는 또 dropship. 이제 스피릿 선수는 정면 싸움보다 견제를 선택해줬어요. 어, 근데 High Templar Psionic Storm. Templar Psionic Storm 정말 좋았고요. 근데 계속 들어옵니다. 이 의료선 견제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요. 여기에 휘둘리면 안 되는데 김도우 선수가 병력들을 잘 배분해서 막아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 nexus 날아가면 안 되겠죠. 자, 수비해주고요. 아, 근데 또 앞마당에 또 들어옵니다. 지금 이쪽 저쪽 다 때려주면서 이엠피까지 뿌려주고 있고요. 지금 스피릿 선수의 견제가 효과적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야, 여기도 흔들리고 저기도 흔들리고 지금 스피릿 선수가 시간을 정말 잘 벌어주고 있는데 여기 nexus까지 날아가나요? Nexus. 야, nexus 파괴. 이거 이런 견제에 갑자기 흔들리고 있는 김도우 선수예요. 이러면은 지금 확장을 가져간 스피릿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재건이 가능하거든요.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의료선을 활용해서 drop도 계속 오고 있고요. 근데 캐리어가 <laughs> 나오네요. 근데 캐리어에 interceptor가 오기 때문에 의료선을 잡아줄 수는 없는 상황이고 interceptor도 터집니다. 이게 해병이 interceptor를 정말 잘 잡기 때문에 캐리어도 좀 다수가 지금 필요한 상황이긴 하거든요. 와, 이 캐리어가 자, 수비를 못했어요. 플리피콘이 날아가나요? 지금 캐리어 interceptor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는데 플리피콘이 날아가고요. 여기는 아콘으로 또 수비를 해냅니다. 여기저기 때리면서 이제 본대 병력까지 진출하고 있는 스피릿 선수. 지금 스피릿 선수의 플레이가 정말 빠릅니다. 여기는 probe까지 공격해주고 있고, 이제 probe 숫자, 이제 일꾼 숫자에서는 오히려 스피릿 선수가 앞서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앞마당 지역까지 다시 들어오고요. 여기는 그래도 캐리어로 수비를 해냅니다. 아, 여기서 zealot이, zealot이 땅거미질에 지금 터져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게 셔틀 templar, 셔틀 templar. 아, 근데 지금 zealot과 dragoon에 지금 templar psionic storm이 오히려 지금 templar psionic storm 지금 못 썼어요. 아, 지금 스피릿 선수 일부 병력으로만, 오, 그래도 templar psionic storm. 이게 templar의 psionic storm이 한 번만 제대로 들어가면은 프로토스가 이기는 건데 지금 그 한 방이 안 들어가고 있어요. 와, 그리고 계속해서 지금 들어옵니다. 스피릿 선수. 이제 앞마당 지역까지 다시 한번 공략해 주는데, 근데 여기서, 어, 여기서 그래도 dropship을 많이 끊어줬어요, 김도우 선수. 이건 큰데요. 사실 본대 병력이 이 병력이었는데 여기서 의료선을 많이 잡힙니다. 자, 여기 앞마당은 파괴가 되고요. 캐리어까지, 캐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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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어.
캐리어 파괴됩니다. 캐리어 한 마리가 진짜 중요한 상황인데, 아우 그래도 여기 온 dropship은 잘 막아주었네요. 근데 이번 공격에서는 사실 스피릿 선수가 좀 무리한 감이 있어요. 이게 스피릿이 dropship 의료선을 잡히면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야, 여기서 이 의료선이 이렇게 잡히면서 어 지금 병력의 공백이 확 생겼거든요. 지금 스피릿 선수가 일꾼도 많고 자원 채취량에서는 앞서고 있는데 지금 병력에서 밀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밖으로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땅거미 지뢰는 정말 좋은데 이게 수비가 지금 가능한 상황이 아니거든요. 소수의 zealot은 앞마당. 자, 그리고 테란의 병력은 templar의 psionic storm으로 지금 막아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 행성 요새가 있기 때문에 수비해주기 어렵고요. Psionic Storm! 야, 일꾼들 다 터져나갑니다. 그리고 행성 요새 파괴가 되었고요. 스피릿이 지금 멀티가 다 파괴가 되면서 지금 자원 채취량이 갑자기 뚝 떨어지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probe는 대피 도망가고요. 결국에는 엘리전으로 가게 된다면 김도우 선수에게 훨씬 유리한 그런 상황이죠. 김도우 선수는 자원도 먹고 있고 지금 방어 병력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김도우 선수가 정말 침착하게 어, 의료선을 잘 막아주면서 테란의 본진까지 지금 장악해 줍니다. 이러면은 진짜 한타 싸움 마지막 한 방이 남은 스피릿인데 캐리어가 많거든요. 그리고 Psionic Storm이 정말 큽니다. 그래서 이엠피를 어떻게 잘 때려주느냐가 굉장히, 오, 불곰만 앞세워서 지금 싸워주고 있는데 이거 스타원 Psionic Storm이에요. 스타투 Psionic Storm이 아니거든요. 불곰도 녹아요. 그래서 이거 무조건 이엠피를 때리고 싸워야 됩니다. 그리고 캐리어 집요하게 command center 노려줍니다. 야, 김도우 선수가 이거는 결국에는 게임을 잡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지금 병력 차이가 정말 많이 나거든요. 두 배 차이 납니다. 그래도 스피릿 아직 포기하지 않았어요. 끝까지 싸워주고 있는데 지금 이제 command center도 다 날라갔죠. 그리고 이제 캐리어가 도착했습니다. 양쪽으로 싸먹어주는 김도우 선수의 병력들 최대한 안으로 구석으로 들어가서 지금 스피릿 선수 싸워주려고 하고 있거든요. 아, 하지만 캐리어가 나왔고요. 아, 지지.